밥만 먹고 나면 어김없이 졸리고 머리가 멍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시는 분들 계십니까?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피로함이 단순한 식곤증이 아니라 몸의 회복력 자체가 무너진 신호라면요. 칠십 대이신 박명수님은 몇 달 전부터 이상하게 식사만 하고 나면 쓰러지듯 누워야 할 정도로 피로하셨습니다. 머릿속이 멍하고 식후엔 꼭 소화제나 두통약을 챙겨야만 일상이 가능했지요. 처음엔 위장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 병원도 몇 군데 다녀보셨지만 검사에선 특별한 원인이 없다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자율신경 실조였습니다. 자율신경은 말 그대로 우리 몸을 알아서 조절하는 힘입니다. 혈압, 소화, 체온 조절, 심지어 뇌로 가는 혈액순환까지 이 신경이 조율하지요. 이 기능이 무너지면 피로, 소화 불량, 우울감, 불면증, 치매까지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신경내과 전문의 김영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박명수님의 사례처럼 별다른 원인이 없다고 생각했던 증상들이 어떻게 자율신경 실조와 연결되는지 설명드리고 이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 무엇부터 고쳐야 하는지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박명수님은 자율신경 실조의 원인을 찾아내고 생활 속 자세와 식사 습관을 조금만 바꾼 것만으로도 지금은 매 식사 후에도 산책을 다닐 수 있을 만큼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식사 후 피곤함에서 벗어나고 머리가 맑아지고 혈액순환이 살아나는 변화를 몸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 문제는 특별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퇴직 이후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고 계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미 시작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회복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밥 먹고 나면 몸이 축 처지고 눈꺼풀이 무겁다. 이런 말씀 자주 들으셨을 겁니다. 문제는 이 증상이 일상적으로 반복되는데도 대부분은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는 점입니다. 식곤증이지 뭐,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야 라고요. 그런데 그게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자율신경 실조의 시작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자율신경은 우리 몸의 기능을 의식하지 않아도 조절해주는 신경망입니다.
심장이 뛰고 위장이 소화하고 체온이 유지되고 혈압이 조절되는 모든 과정이 자율신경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 자율신경의 기능이 떨어지면 겉으로 보기엔 별다른 병이 없는 것 같은데 몸 곳곳에서 이상한 신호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피로가 회복되지 않는 느낌이 나타납니다. 잠을 푹 자도 개운하지 않고 자고 일어났는데 더 피곤한 날들이 많아지지요. 평소 같았으면 괜찮을 작은 자극에도 쉽게 예민해지고 집중이 안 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집니다. 이건 뇌가 충분한 혈액과 산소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실제로 자율신경 실조가 시작되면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줄어들고 그에 따라 기억력, 판단력, 집중력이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소화기관에도 신호가 옵니다. 배는 고픈데 막상 먹으면 금방 더부룩하고 속이 안 좋고 어쩔 땐 헛배가 부르거나 가스가 차기도 하고 트림이 잦아지기도 합니다. 식사 후엔 어김없이 졸리고 머리가 무겁고 몸이 가라앉는 느낌이 들기도 하지요. 이건 자율신경이 소화기관의 운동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수면의 질도 나빠집니다. 자도 자도 피곤하다는 건 자는 동안 회복이 되지 않았다는 뜻인데 이 역시 자율신경의 기능 저하에서 비롯됩니다. 잠이 들기 어렵고 자꾸 깨고 새벽에 일어나면 다시 잠들기 어렵고 심하면 자는 도중 땀이 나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신호들을 모두 별개로 보면 내가 좀 예민해졌나 보다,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겠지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증상이 하나의 원인, 바로 자율신경 실조로부터 시작된다면요? 특히 주목해야 할 증상이 식후 피로감입니다. 식사를 하면 소화기관에 혈액이 몰리게 되는데 자율신경이 잘 작동하면 뇌로 갈 혈류량을 유지하면서도 소화를 잘 시켜냅니다. 하지만 자율신경의 조절 기능이 떨어지면 장으로 쏠리는 혈류를 뇌로 충분히 보내지 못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뇌가 산소와 영양을 부족하게 공급받게 되어 졸리고 멍하고 힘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 상태를 오래 방치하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우울감, 무기력증, 수면장애, 만성 소화불량, 두통, 기억력 저하 등으로 발전합니다. 실제로 자율신경 실조 환자들 중에는 병원에서 원인을 모르겠다는 말만 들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율신경 실조는 병명으로 딱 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검사 수치상으로는 정상이지만 몸은 이상한 상태, 몸이 계속 아픈데 병명은 안 나오는 그 애매한 상태가 바로 자율신경 실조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 신호들을 무시하고 계속 참을 경우 몸은 경고를 보내는 걸 포기하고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듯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내성이 있었던 감정 조절, 통증 조절, 집중력 유지 같은 것들이 한꺼번에 무너져 버리는 거죠. 이걸 탈진이라고도 표현하지만 엄밀히는 자율신경 기능의 붕괴입니다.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상하다 싶은 몸의 신호를 그냥 넘기지 않는 겁니다. 밥 먹고 나면 왜 이렇게 힘이 빠질까? 잠을 자도 왜 개운하지 않을까? 왜 요즘 따라 이유 없는 우울감이 계속될까? 이런 질문들이 자꾸 떠오른다면 그건 이미 몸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호에 대한 해답은 자율신경에서 찾아야 합니다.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들이 계속되는데 병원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만 합니다. 혈압도 괜찮고 심전도도 정상이고 위내시경도 무난한 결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피곤하고 두통은 사라지지 않고 속은 늘 더부룩합니다. 도대체 이 원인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자율신경의 기능 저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구조물, 바로 척추와 목뼈의 미세한 틀어짐에서 시작됩니다. 척추는 단순히 몸을 지탱하는 뼈대가 아닙니다. 척추 안에는 척수신경, 즉 자율신경의 핵심 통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등뼈에서 교감신경이, 목과 꼬리뼈에서는 부교감신경이 나오게 되지요. 이 자율신경들이 척추 사이사이에서 온몸의 장기, 근육, 혈관으로 뻗어나갑니다. 그러니 척추 배열이 틀어지고 압박을 받으면 자율신경도 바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 특히 요즘 가장 많이 무너지는 부위는 목뼈입니다. 컴퓨터를 오래 보거나 핸드폰을 자주 들여다보거나 심지어 소파에 기대거나 누운 자세에서 핸드폰을 보는 습관이 계속되면 목의 C자 곡선이 사라지고 일자목이나 거북목으로 변형됩니다. 이 변형은 단순한 자세 문제를 넘어서 뇌로 가는 혈류를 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심장에서 혈액이 뇌로 도달하기 위해선 목을 타고 올라가는 경로가 원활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경로가 목뼈의 압박이나 틀어짐으로 인해 좁아지거나 비틀리면 자율신경이 신호를 조절할 수 없게 되고 결과적으로 뇌는 피로를, 장기는 기능 저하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잠자리에 누워서 핸드폰을 보다 잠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이 행동 하나로도 목의 압박이 극심하게 가해지며 자율신경에 큰 부담이 됩니다. 낮에는 피로하고 밤에는 잠이 안 오고 자주 깨게 되는 악순환이 이어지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목뼈 고장을 모르고 계십니다. 또 하나, 골반의 비틀림도 큰 문제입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는 생활 습관, 다리 꼬는 자세, 소파에 기대는 습관은 모두 골반을 틀리게 만들고 골반이 틀어지면 그 위를 지탱하는 척추 배열도 함께 망가집니다. 척추는 목뼈, 등뼈, 허리뼈, 꼬리뼈로 나뉘어 있지만 이 모든 뼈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만 망가져도 전체 자율신경망이 영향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척추 건강이 나빠지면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허리부터 뻐근해지고 다리가 저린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목이 뻐근하고 머리가 무겁다. 이유 없이 불안하고 작은 자극에도 가슴이 두근거린다. 식사 후 더 심한 피로감이 몰려온다. 불면증이 있다. 이런 증상들은 자율신경이 조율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율신경이 고장나면 몸은 스스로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한번 아프면 쉽게 낫지 않고 스트레스에 더 예민해지고 감정 기복도 커지지요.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문제는 더 복잡해지고 결국 만성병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약을 찾게 됩니다. 진통제, 수면제, 소화제, 우울증 약, 혈압약. 하지만 이 약들은 증상을 잠깐 눌러줄 뿐 자율신경의 회복을 도와주는 약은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약만 늘어나는 현상이 반복됩니다. 몸이 아프면 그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그 근본 원인이 척추와 목뼈에서 출발하는 자율신경의 붕괴라면 이제는 약보다도 생활 자세와 구조적 회복을 먼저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자율신경이 살아야 몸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자율신경은 척추와 목뼈가 바로 서야만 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식사만 하고 나면 눕고 싶을 만큼 피곤해지는 분들, 가스가 자주 차고 트림이 늘고 묽은 변을 자주 보시는 분들, 또는 방귀가 속에서만 차서 답답하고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경우가 많으시다면 그것은 단순히 소화력의 문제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중심엔 바로 장과 자율신경이 있습니다. 장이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선 끊임없는 연동 운동이 필요합니다. 이 연동 운동은 음식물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장이 리듬을 타며 수축과 이완을 반복해 내용물을 잘게 부수고 이동시키고 수분을 흡수하고 노폐물을 만들어내는 생명유지 활동이지요. 그런데 이 운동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장이 저절로 잘 움직이기 위해서는 자율신경이 건강해야 합니다. 정확히는 척추 하부, 등뼈의 하부에서 나오는 자율신경 신호가 장의 연동 운동을 조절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어른들뿐 아니라 젊은 사람들까지도 앉은 자세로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니 등뼈 하부가 압박을 받고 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세가 구부정하거나 다리를 꼬거나 장시간 소파에 기대는 습관은 척추 하부를 망가뜨리고 결과적으로 장이 신경 지시를 받지 못하게 만들지요. 그 결과 장이 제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가스가 여기저기에서 생성되고 연동 운동이 엉뚱한 방향으로 가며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늘고 묽은 변이나 속방귀, 변비가 생기게 됩니다. 속방귀는 겉으로는 나오지 않지만 내부에서 가스가 계속 차는 상태입니다. 방귀를 뀌고 싶어도 안 나오고 복부에 불쾌감이 가득 차는 느낌을 유발하지요. 이런 분들은 식사 후 회의 시간이나 외출 시 항상 불안감을 안고 생활하게 됩니다. 소화 기능 저하와 더불어 심리적인 불편감까지 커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장의 기능 저하가 단순히 소화기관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장이 망가지면 면역력, 기분 상태, 피부 상태, 심지어 뇌 기능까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신경세포와 면역세포가 분포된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즘 많은 분들이 겪는 식사 후 피로, 이 역시 자율신경과 장 기능이 동시에 무너졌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식사 후에는 소화기관으로 혈류가 몰립니다. 이때 자율신경이 건강하면 뇌로도 일정 수준의 혈류를 유지하며 식후에도 활력을 잃지 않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율신경이 실조 상태에 있으면 뇌로 갈 혈류가 갑자기 줄어들어 뇌 피로가 찾아오게 됩니다. 눈이 침침하고 머리가 멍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무기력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때 누워서 쉬는 것이 뇌로 가는 혈류를 빠르게 회복시키는 유일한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식후 피로가 심한 분들께는 억지로 참지 말고 누워서 쉬십시오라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식후에 눕는 것이 위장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의 선택은 위장보다 뇌를 우선하는 전략입니다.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과식은 피하고 음식의 종류도 정제된 탄수화물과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되 몸이 누워야 할 만큼 피곤하다면 반드시 눕는 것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잠깐의 휴식으로 뇌의 혈류가 회복되면 다음 식사 후에는 피로감이 줄어들고 반복할수록 자율신경의 조절 기능이 되살아나게 됩니다. 장과 자율신경은 그렇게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의 기능이 좋아야 자율신경이 편안해지고 자율신경이 안정되어야 장도 규칙적인 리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다음 본론에서 그 비밀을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치매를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오는 병이라고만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최근 의학 연구들은 점점 더 분명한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치매는 뇌의 혈액순환이 망가지면서 시작되며 그 배경에는 자율신경 기능 저하가 있다는 것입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산소와 영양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기관입니다. 체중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작은 장기지만 몸 전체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할 정도로 항상 활발한 활동과 안정적인 순환이 필요하지요. 이런 혈류 공급을 조율하는 핵심이 바로 자율신경, 특히 교감신경입니다. 이 교감신경은 등뼈에서 나오며 혈관을 수축하거나 이완시켜 뇌로 가는 혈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등뼈가 틀어지거나 압박을 받게 되면 이 교감신경의 기능이 떨어지고 결과적으로 뇌로 가는 혈액량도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기억력도 괜찮고 길도 잘 찾고 치매랑은 상관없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초기 치매는 그렇게 명확하게 오지 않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건망증처럼 보이지요. 전화하려고 핸드폰을 꺼냈는데 누구한테 전화를 하려던 건지 생각이 안 나거나 물건을 찾으려고 방문을 열었는데 왜 그 방에 들어갔는지 잊어버리는 식입니다. 이런 뇌 피로가 잦아지는 이유는 바로 뇌세포가 혈액과 산소를 충분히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조절하는 것이 바로 자율신경의 건강 상태입니다. 자율신경이 무너지면 단순히 기억력만 나빠지는 게 아닙니다. 기분 조절 능력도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치매 초기에는 종종 무기력감, 우울감, 짜증, 불면 등이 먼저 나타나기도 하지요. 문제는 이때 기분 탓이겠지 하고 넘어간다는 겁니다. 우울증 약을 먹고 수면제를 먹고 진통제를 먹으며 하루하루를 버티게 되지만 증상의 뿌리는 해결되지 않은 채 몸은 점점 더 예민하고 민감해지고 나중엔 아무리 약을 먹어도 듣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치매나 우울증이 단지 마음의 병이 아니라 자율신경 실조에서 비롯된 문제일 수 있다는 사실, 이걸 인식하는 순간부터 치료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율신경이 망가지면 특히 뇌로 가는 혈류 공급 경로, 즉 심장, 목, 머리로 이어지는 경로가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이 경로에서 목뼈에 압박이 있거나 척추의 정렬이 어그러지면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위로 가는 길이 막혀버립니다. 여러분이 식사 후에 피곤함을 느끼는 것도, 아침에 일어나서 개운하지 않은 것도, 저녁에 눕기만 하면 생각이 많아져서 잠이 안 오는 것도 결국은 뇌가 산소 부족 상태에 있다는 뜻입니다. 우울증은 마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류가 부족해진 뇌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 생긴 뇌의 에너지 저하 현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늘 자율신경과 혈액순환의 문제가 함께 있었습니다. 자율신경은 외부 자극에 반응하고 내부 상태를 안정시키는 자동 조절 장치입니다. 이 장치가 무너지면 우리 몸은 적절한 반응을 하지 못하고 점점 더 예민해지고 기능은 떨어지고 정신적 회복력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치매 예방은 뇌 훈련보다도 혈류 개선이 우선입니다. 퍼즐 맞추고 암산 연습하고 글을 써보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훈련을 해도 뇌세포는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더 쉽게 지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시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입니다. 척추의 배열을 바르게 하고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하며 자율신경의 조절력을 회복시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치매와 우울증을 예방하는 가장 기초이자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아직 약을 먹기 전이라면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이미 약을 먹고 계시더라도 생활 습관과 자세부터 바꾸는 것이 몸의 회복 경로를 다시 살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이 말을 안 듣는다. 많은 분들이 이 표현을 자주 쓰십니다. 아무리 쉬어도 피로가 사라지지 않고 머리는 멍하고 잠은 안 오고 몸이 무겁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증상이 생긴 게 아니라 사실은 오랜 시간 잘못된 생활 습관들이 누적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몸의 회복력을 되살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실천 가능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걷기, 눕기, 숨쉬기 이 세 가지입니다. 먼저 걷기입니다. 자율신경 회복에 가장 좋은 운동은 거창한 헬스나 마라톤이 아닙니다. 바로 일상 속에서 규칙적으로 걷는 것입니다. 걷기는 단순히 다리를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신의 순환을 자극하고 척추를 바로잡고 자율신경의 리듬을 회복시켜주는 활동입니다. 무리해서 오래 걸을 필요도 없습니다. 하루에 천오백삼십 분, 땀이 짜작짜작 나고 약간 숨이 찰 정도의 걷기만으로도 몸은 충분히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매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월수금만 걷는다. 날씨 좋은 날만 걷는다. 이런 방식은 습관화되기 어렵고 효과도 떨어집니다. 매일 걷는 약한 자극이 몸의 리듬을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열쇠입니다. 다음은 눕는 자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식사 후에 극심한 피로를 느끼는 분들은 과감히 눕는 것이 뇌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식사를 마친 후에는 장으로 혈액이 몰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드는데 이때 억지로 버티는 것보다 편안한 자세로 잠깐 누워주는 것이 자율신경 회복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만 누울 때에도 자세가 중요합니다. 목을 꺾거나 팔걸이에 기대거나 엉덩이가 빠진 자세는 오히려 척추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자세는 엉덩이를 등받이에 붙이고 목과 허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바르게 눕는 것입니다.
또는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팔을 살짝 들어 올리면 혈액순환이 더 잘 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위산 역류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상체를 약간 높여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하지만 너무 높이면 뇌로 가는 혈류에 방해가 되니 약간의 경사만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숨 쉬는 법입니다. 호흡은 자율신경과 직결된 행위입니다. 호흡이 얕고 빠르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하게 되고 호흡이 깊고 안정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몸이 편안해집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제대로 숨을 쉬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앉은 자세, 말린 어깨, 일자목 같은 구조적 문제로 인해 폐가 충분히 확장되지 못하고 횡격막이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목의 삼십오 번 신경이 횡격막을 지배하는데 목뼈에 이상이 생기면 호흡이 자연스럽게 얕아지고 산소 공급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경우 억지로 복식호흡을 하려 하기보다는 먼저 앉은 자세를 바르게 하고 고개를 숙이지 않도록 하며 편안하게 숨을 쉬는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물을 충분히 마셔야 폐 점막이 건강해지고 산소 교환이 잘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보다 몸에 물이 머물 수 있게 소금 섭취도 균형 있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염식으로 물만 많이 마시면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걷기, 눕기, 숨쉬기만 잘해도 우리 몸의 자율신경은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눈에 띄는 변화가 없더라도 하루하루 몸에 쌓이는 긍정적 변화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약이 아니어도 몸을 회복시키는 힘은 바로 이 습관의 힘에서 시작된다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